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저희 팀은 관성이라는 곡을 준비했고요. 약간 인간관계에 대해서 약간 환멸을 느꼈을 때 쓴 가사들이랑 좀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비트 주세요.
Uh, yeah, I'm in my room. Uh, yeah, Uh, yeah,
달아내 moon. 나버린 줄 붙잡을 수도 없는 지금.
한잔을 떠나가버린 너 더는 의미 없어. 또 한숨이 공기 가득 채워.
더는 의미 없어.
에이, 시끄러워. 날 들으다가 시거리들 나 하더라 물어본 바로 나올 말도 없는 시작이들. 싫진 않아 인사 타이는 법 쉽지 않아 아이들 라인 what. 아, 야, 이제 real 곁에 날 두고 싶은 걸. 관성 들어봤을 거라 믿어. 생각보다 어디에나 적용되는 게 많은 걸. 바꿔 하나심에 하나 말이 아니야. 사람들이 상대하는 방법 그만 좀 파이처럼 좀 너와 내 갖고 있을 때가 날것 납도 이제는 납도 야 누구나 떠나가 떨지만 낮이고 밤이고 벌더심해 내 유일 한 사람거리게 너의 날 어떻게 여기가 떠올릴까 보니까 매일 불안해서 내 huh? Fuck with the empty word and shit.
uh, uh.
이제 난 똑같이 바다는 손가락질 잡고 꺾어버리지.
uh, uh. uh, uh. 비오는 담배를 폈던 이 연기가 구름처럼 퍼졌고 그 구름 속에 나는 뛰어드네. 수많은 생각과 고민들 중 하나를 꺼내서 어, 깊게 생각해봐. 모든 질문은 복합적이게 하나의 질문에 대해 하나의 답은 없지. 마치 루빅스 큐브 같아. 지친 몸을 이끌고 들어간 술집에서 개걸스럽게 나의 세 시간을 먹어쳐. 씻지도 못할 정도로 지친 몸을 결국은 가누지 못하고서 편의점 앞 의자에 누워 인간 실격을 읽고 선택했지. 인간이란 건 다른 누군가에게 의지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생물인 건가? 인간 사회에서 돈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걸까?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 수 없는 걸까? 이야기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걸까? 떠나간 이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걸까? 모두가 사랑하고 살아갈 수 없는 걸까?
Yeah, I'm in my room. Uh, yeah, Uh, yeah,
달아내 moon. 나버린 줄 붙잡을 수도 없는 지금.
한 잔에 떠나가버린 너 더는 의미 없어. 또 한숨이 공기 가득 채워.
더는 의미 없어.
작업을 취미상으로 하고 너 가사를 막상 노트에서 써내려 사람 만나면 자기 것을 숨기고 남의 결과물만 까는 너 알잖아 밥 먹기 위해 노력해.
미친놈.
근데 너가 뭘 잘 알아서 그렇게 말하고 날 너 대체 뭐가 당당해. 그러니 이런 평가 당연해.
그냥 수긍해.
하고 싶은 것만 한 양아치. 평생 받은 걸 주는 법은 모르는 병신. 해야 할 말은 다 하면서 걷지. 공감 나에게 해줄 때만 중요한 거지. 이젠 관계도 때려칠지도 간절하지 않아서 그랬을지도. 그럴 땐 주소 모아 차라리 기도를 드리고 또다시 또
에이.
엔딩을 알면서도 왠지 다들 노력을 해. 하는 이유 비밀 욜로잖아. 엔딩을 알면서도 왠지 다들 노력을 해. 하는 이유 비밀 욜로 그게 치지.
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